부착을 위해서 이렇게 화장실로 나와 있습니다. 화장실에서 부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케이스를 씌운 상태에서 장착을 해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오히려 위치 맞추기도 쉬울 것 같고요. 버튼부만 이게 케이스 일단 벗겨서 버튼부들을 테이프로 막아주겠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뒷면 팝스킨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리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제가 필드 테스트여서 먼저 업로드를 하게 될 겁니다. 이 영상은. 전원 버튼 쪽은 다 붙였고요. 예, 이렇게 버튼부를 막았고요. 수화부 쪽도 막아주겠습니다. 어떻게 붙여야, 이렇게 붙이면 보호필름이 간섭이 생길 것 같은데요. 그러네요. 간섭이 생겨버리네요. 스피커를 어떻게 막아야 잘 막았다고 소문이 날까요? 이러면 약간의 틈이 생기긴 하는데 양옆으로 이래도 간섭이 생기네요. 어쩔 수 없습니다. 스피커 부분은 막을 수가 없네요. 이 점은 좀 실망스럽습니다. 요것도 조금 위치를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버튼을 다 막았고요. 하단부, 혹시 하단부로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하단부도 막아주겠습니다. 하단부 막아줬고요. 상단부 이쪽도 한번 막아주겠습니다. 혹시 모르니까요. 예, 다 붙였습니다. 기본 필름을 떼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으로 뜯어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아, 됐다. 기본 필름을 떼어냈습니다. 역시나 제가 예상했던 대로 우레탄하고 필름하고 섞은 겁니다. 이건 우레탄 느낌은 나네요. 떼어내니까. 이 쓰레기 같은 필름은 구겨서 갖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다시 케이스에 끼워서 테이프를 붙이니까 케이스에 잘 안 들어가네요. 예, 케이스에 끼웠고요. 필름을 떼어냈는데 여기만 자국 남아있네요. 가슴이 아픕니다. 이걸 잘 닦아서 이제 알코올 패드로 충분히 닦아준 것 같아요. 이제 마른 화이바로 잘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알코올 끼가 남아있지 않게. 극세사가 그렇게 깨끗한 걸 주는 것 같진 않아요. 먼지가 자꾸 나오네요. 테이프로 먼지를 마저 제거해내겠습니다. 예, 먼지가 제 눈에는 안 보입니다. 이제 빨리 경화액을 뿌려서, 경화액을 어느 쪽으로 여는 건가요? 이쪽으로 여는 건가? 이쪽으로 여는 건가? 일단 이쪽으로 열어보겠습니다. 이쪽으로 여니까 이런 게 나오네요. 다시 닫아봅시다. 혹시 모르니까. 이쪽으로 열어보겠습니다. 이쪽으로 열면 바로 나오게 돼 있네요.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겠네요.
이걸 돌려서 안약처럼 따서 쓰는 건가요? 이 경도를 봐서는 그런 것 같진 않아요. 왜 있는 거예요 그러면? 모르겠네. 아, 맞네요. 이렇게 안약처럼 따서 쓰는 거네요. 손에 다 묻었네요. 근데 냄새가 엄청 안 좋습니다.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상태에서 요거를 떼어내서 경화액이 바깥쪽에 묻었네요. 요것 좀 닦아내겠습니다. 요거를 떼어서 바로 여기다 놓고 예, 경화액이 여기 빼곤 전체적으로 다 된 것 같네요. 여기는 왜 이렇게 되는 거지? 경화액이 막 뚝뚝 떨어져 내립니다. 너무 많았나 봐요. 다 짜는 게 아닌가 봐요. 오이씨, 붙이기 어렵습니다. 여러분들, 붙이기 어려워요. 예, 전체적으로 골고루 퍼진 것 같지가 않네요. 왜 이렇게 골고루 안 퍼질까? 스피커로 다 들어가겠네요, 저거. 골고루 퍼졌음이. 아직도 안 퍼졌네. 이렇게 붙이는 게 맞아? 짜증나. 내가 너무 많이 발랐나? 왜 제대로 안 되지? 이렇게 하는 게 맞나? 너무 많이 발랐나? 계속 기포가 생기네요. 밑에를 없애면 위에가 생기고. 장난하는 건가?
에이, 이거 안됩니다. 일단은 UV로 바로 쏴버리겠습니다. 손 좀 씻고. UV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라는 건데 케이스 벗기고 해야겠네요. 잘못하면 케이스랑 고착이 되겠다. 그걸 생각 못했네. 위쪽에 만져보니까 위쪽에 묻어있던 게 고착이 되는 게 느껴지네요. 요건 나중에 닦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위에도 완벽하게 됐습니다. 이거 UV 처음 붙이시는 분들한테는 솔직히 추천드리고 싶지가 않네요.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. 부착이 처음에 좀 당황스럽네요. 제가 영상을 보고 하는 건데도 당황스럽네요. 이건. 대충 다 경화가 된 것 같거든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화면이 표시되는 부분은 다 제대로 붙긴 했는데 제가 잘못 붙여가지고 오른쪽으로 좀 쏠렸습니다. 요거는 제 잘못이고요. 떼서 다시 붙이기는 절대로 무리인 것 같습니다. 이미 한번 고착이 되는 거기 때문에. 위에 고착된 것들 좀 물로 씻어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씻어내고 오겠습니다. 예, 물로 다 씻어서 깔끔해지긴 했는데 잘 떨어지긴 하더라고요. 근데 여기에 제대로 안 붙었습니다. 지금 이게 카메라로 보일지 모르겠는데 보시면 여기가 이게 물기가 아닙니다. 여기는 물기가 아니죠. 여기가 제대로 안 붙었습니다. UV라서 그런지 눌러도 다시 안 붙습니다. 요거는 상당히 아쉽고요.
케이스, 이게 붙이다가 오른쪽으로 쏠렸는데 케이스에 들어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케이스에 약간 간섭이 있네요. 간섭이 있는데 큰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습니다. 요게 나중에 들뜨면 원인이 될 수는 있겠네요. 예, 총평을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카메라 부분이 일체형이고 케이스 호환성을 좀 덜 타는 거는 장점이지만 부착이 어렵습니다. 부착이 어려워요. 예, UV를 한 번도 안 붙여본 분들이라면 비추하고 싶네요. 지금 스피커가 제대로 될지 안 될지도 의문인데 스피커가 다 들어가가지고 왜 레벨 박스로 돼 있니? 소리가 좀 먹먹한 소리가 나는데 뭔가 아직 모르겠습니다. 총평을 내려드리자면 이걸 내 돈 주고 사기에는 정말 아까운 물건인 것 같습니다. 필드테스트로 무료로 물건을 제공해주신 로렌텍 관계자분들께는 정말 죄송하지만 제가 잘 못 붙이는 걸 수도 있는데 이게 처음 붙이는 사람들한테는 좀 어렵습니다. UV 특성 자체 문제인 것 같아요. 제품 자체 문제라기보다는 이게 시제품 가격이 7,000 얼마? 6,000 얼마던데 가격 대비는 나쁘진 않은데 내 돈 주고 사고 싶은 느낌은 아니에요. UV라 가지고. 그래가지고 UV에서 나쁘진 않지만 이게 부착이 어렵다 보니까 제가 추천드리기에는 어려운 것 같아요. 예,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정말 물건 보내주신 로렌텍 관계자분들께 정말 죄송하고, 요거는 UV 말고 좀 더 새롭고 좀 더 나은 방식의 부착 방식이 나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예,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